도덕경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이다. 공자, 노자, 맹자 등 언젠가 한번 읽어봐야지 생각은 했지만 쉽게 손이 가지는 않았다. 그러던 중 최진석 교수님께서 지은 나홀로 읽는 도덕경을 보게 되었다. 책을 보고 읽어봐야지 했다기보다는 사람을 보고 책을 골랐다 라는 말이 정확할 것 같다. 유튜브를 통해 이 최진석 교수라는 분은 잠시만 보면 알 것이다. 조용함에서 뿜어져 나오는 포스, 화면을 뚫고 나오는 눈빛, 말의 울림은 사람의 마음은 흔든다. 철학은 그 시대를 이야기하는 가장 높은 사유의 단계에서 나오는 산출물이라고 한다. 그 말은 그 시대의 철학이 있다는 말인 것 같다. 도덕경, 이는 노자가 살았던 춘추 전국시대의 높은 사유의 결과를 정리한 내용이다. 노자 그리고 도덕경에 대해서 질문 형식으로 풀어가고 있는 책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자. 노자는 누구고 도덕경은 어떤 책인가? 노자는 춘추 전국시대의 사상가, 좀 더 따져서 말하면 춘추시기 말부터 전국시기 초 사이에 살았던 사상가다. 노자는 오랫동안 주나라에 살다가 나라가 망해가자 살던 곳을 떠난다. 곡경의 관문에 이르자 관문을 지키던 윤희가 노자에게 이렇게 청한다. 은거하러 떠나시는 길이지만 제게 말씀을 남겨주고 떠나십시오. 이에 노자는 두 권으로 된 5천자 책을 써주었다. 그게 도덕경이다. 노자가 살았던 춘추 전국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저는 인류 역사상 가장 혼란스러웠던 때를 춘추 전국시대로 보고 있습니다. 그 시대의 주체들은 철기에 적응하는 세력과 적응하지 못하는 세력으로 나뉩니다. 이렇게 철기가 산업에 투입되어 구질서가 무너져가고 새 질서는 아직 형성되지 않은 진시황의 통일 이전 시기, 이 정치적 혼란기가 춘추 전국시대입니다. 노자나 공자는 그런 일상으로부터 거리를 두고 자신들이 사는 시대를 지적인 태도로 자세히 관찰할 수 있는 예민함을 가졌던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철학자, 시인, 예술가, 과학자라고 합니다. 동양 철학은 노자 이전에 어떠했습니까? 노자와 공자는 동양에서 첫 번째 철학자가 됩니다. 노자와 공자를 동양의 최초의 두 철학자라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이들은 이미 있던 믿음 체계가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으로 말하기 시작한 사람들입니다.
사상과 철학은 어떻게 다른가? 사상과 철학은 서로 비슷한 것 같아도 층위가 아주 다르다. 마치 기술과 과학이 서로 층위가 다른 것과 마찬가지다. 사상보다는 철학이 훨씬 철학적이자 철저한 인식이자 추상적인 인식이다. 사상은 철학보다 덜 보편적이고 철학은 사상보다 더 보편적이다. 철학과 사상은 층위가 다르다. 철학은 추상적 사유를 있어야 한다. 핵심은 추상이다. 노자와 공자의 사상은 어떻게 다른가? 공자 사상의 출발점은 인간이다. 이와 달리 노자 사상의 출발점은 객관적인 자연이다. 공자는 비교적 북방으로 분류되는 노나라 출신이고 노자는 남방의 초나라 출신이다. 은나라 문명을 계승하고 노자는 그보다 앞선 하나라 문명을 계승하는 양상을 보인다. 노자의 사상이 공자의 사상보다 더 먼저 있었던 문화를 계승한다. 노자와 공자는 인간을 어떻게 바라봤는가? 공자는 인간을 미완성의 존재로 봤다. 노자는 인간이 갓 태어난 아기, 즉 적자일 때 완전한 상태라고 말한다. 노자는 인간에게는 본래 타고난 자연적인 본성이 있는데 그걸 잃어버린 채 살아가니 회복해야 한다고 하고, 공자는 인간은 본래 미숙한 존재이기 때문에 학습해야 한다고 본다. 중국은 오랜 동안 통일과 분열을 반복해왔다. 통일될 때는 공자 사상이, 분열될 때는 노자식 사상이 당대의 주류 사상이 되었다. 노자의 표현 방식은 어떤가? 거두절미하고 바로 직관과 통찰에 이르게 하는 언어의 힘이 도덕경에 있다. 도덕경 안에는 노자 말이라는 말이 안 나온다. 대신에 시이라는 말이 나온다. 즉 자연이 이러하기 때문에 우리도 이러하자는 식의 표현이다. 도덕경은 시적이고 논어는 산문적이다. 노자 사상과 법가 사상의 관계는 어떤가? 노자 사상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전체주의적 지배력을 도모하지 않는 것이다. 노자는 인간의 내면성이 아니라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자연을 근거로 자신의 사상을 건립한다. 법가는 노자 사상의 영향을 받아 등장하는데 노자 사상으로 받은 가장 큰 영향은 하늘과 인간을 단절시켜 인간을 내면적 근거가 아니라 외적 조건으로 이해한 점이다. 노자는 보고 싶은 대로나 봐야 하는 대로가 아니라 보이는 대로 봐야 한다고 한다. 주관성을 배제하고 이 세계를 보라는 것이다. 이것이 노자의 무위다. 노자의 무위가 자연을 모방한 무위라면 법가의 무위는 법을 근거로 한 무위다.
덕이 등장한 의미는 무엇인가? 인간의 지위 상승이 처음 시도된 때가 철학이 시작된 시기였고 중국에서는 공자와 노자가 살았던 시대였다. 이름을 붙이는 것을 부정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노자는 어떤 대상에 대해서 개념을 분명히 정하고 정의해버리면 그 정의가 그 개념을 완전히 가둬버리기 때문에 이 대상의 활동성이 좁아질 뿐 아니라 개념을 확고하게 정하면 정할수록 그것을 지키려고 하는 신념이 강해져 그것으로만 세계를 보게 되는 부정적인 현상이 발생한다고 본다. 노자는 정의를 내리거나 어떤 개념을 정의하는 것이 인간의 상상력과 자율성을 제한함으로써 결국 전체 사회의 손해가 된다고 말하는 거다. 논어에 빠지면 논어로 이 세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고 도덕경에 빠지면 도덕경으로 이 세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그것은 억지스러운 상황을 자초하는 것으로 스스로 메마른 철학에 종속되는 것이다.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내가 해결해야 할 문제는 무엇인가? 나의 소명은 무엇인가? 이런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마구잡이로 도덕경과 논어를 읽으면서 논어 숭배자나 도덕경 숭배자가 되고 결국에는 논어의 노예나 도덕경의 노예가 되고 말아버린다. 노자의 무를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동양에서 무라는 개념을 처음으로 철학적 사유의 맥락에서 제기한 사람이 노자이다. 노자가 무라는 개념을 철학적으로 제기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인간은 없는 것, 안 보이는 것을 다룰 줄 알아야 한다. 새로움이나 창의나 창조 모두 아직 없는 것이나 안 보이는 것이 현실화된 것이다. 노자가 동양사회에 끼친 가장 큰 공헌은 무라는 개념을 제시한 것이다. 노자는 눈으로 볼 수 있고 손으로 만져지는 세계와 보이지도 않고 만져지지도 않는 세계가 있는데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는 세계를 무라고 하고 보이고 만져지는 세계를 유라고 한 것이다. 노자의 가장 기본적인 전제는 이 세계가 무와 유의 상호 의존으로 되어 있다는 것이다. 이것이 유무상생이다. 노자에게 자연은 무엇인가? 구분하면 배제하고 억압하는 일이 일어난다. 그러면 사회는 분열되고 갈등 속으로 빠진다. 유와는 다른 길을 가고자 노자는 가치론으로 빠질 여지가 전혀 없는 자연을 사유의 대상으로 삼은 것이다. 인간과 분리되어 존재하는 것. 그래서 인간의 심리적 주관성이 개입될 소지가 없는 대자연을 따라 자율과 통합이 이루어지는 나라를 꿈꾼 것이다. 노자는 자연 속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지적으로 파악한 자연의 운행 원칙을 인간의 삶 속에 구현하고자 주장하는 것이다.
노자 사상에서 물은 어떤 특성을 갖는가? 가장 탁월한 것이 물과 같다 라고 한다면 물은 도대체 어떤 특성이 있어서 그런 걸까? 가장 탁월함을 물과 같다고 하는 말의 핵심은 물의 외적인 특성에서 볼 수 있는 겸손과 부드러움보다는 혁신을 가능하게 하는 특성이 있다. 즉, 보통 사람들이 이상하고 어색하게 보는 그곳에 처하면서 혁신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상선약수가 거의 도의 경지인 이유다. 세계의 변화에 영향을 줄 정도의 혁신은 처음에는 다 어색하고 이상한 것으로 출발한다. 노자의 눈에 비친 물은 경쟁하지 않는다. 경쟁하지 않기 때문에 이미 있는 시스템 안에 끼어들기보다는 아무도 가지 않는 전혀 다른 길을 자신의 선택지로 삼는다. 그 누구도 차지하려고 덤비지 않는 이상한 곳, 거기에서 혁신의 씨앗이 남몰래 자라는 것이다. 가장 탁월함은 물과 같다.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하면서 다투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곳에 처한다. 그래서 도에 가깝다. 눈이 아니라 배를 위하는 게 무엇입니까? 노자에게 중요한 것은 자치자정이다. 스스로 바르게 되는 것, 스스로 다스려지는 것이다. 노자에게 몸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노자는 자기를 천하만큼 사랑하는 사람에게 천하를 맡길 수 있다고 한다. 여기서 자기는 자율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근본에 서 있는 사람이다. 천하를 위하는 사람은 부패하지만 자신을 위하는 사람은 부패하지 않는다. 이념의 덩어리인 천하에 빠진 사람은 대답만을 하기 쉽고 자신에 집중하는 사람은 질문하게 된다. 노자는 내가 너를 포기하고 우리 가운데 한 명으로 존재하면서 만들어가진 우리는 특별한 이념에 갇혀서 쉽게 경색되고 굳어버리기 때문에 내가 우선 너 스스로를 관리하고 통제할 수 있는 자율적 인간으로 성장해야 건강한 우리를 만들 수 있다고 보는 것이다. 공자는 우리가 주도권을 가지고 거기에 나들을 편입시키는 방식의 공동체를 지향하고 노자는 독립적이고 자율적인 나들의 연합으로 형성되는 공동체를 지향하는 것이다. 도덕경 13장은 총욕약경이라는 말로 시작한다. 명예로운 일을 당하거나 수모를 당하거나 모두 똑같이 놀란 듯이 하라는 말이다. 누군가 당신에게 당신 한 일마다 잘한다고 칭송했다고 합시다. 칭송을 듣고 좋아하고 그것에 취하면 일 자체보다는 칭찬에 맞추려고 노력하게 되면서 정작 자기 자신은 사라지게 된다. 그래서 오히려 잘못하게 되어버리는 것이다. 당신은 참 헌신적이라는 칭찬에 갇히면 그 칭찬에 맞추기 위해 헌신만 하려고 한다. 그러다가 진짜 자기 자신을 감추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진실한 헌신도 하지 못하게 되어 버릴 위험이 있다는 것이다. 비난을 듣든 칭찬을 듣든 경계해야 한다. 무엇을 위해 경계해야 할까? 바로 진짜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다.
시와 견, 청과 무는 어떻게 다른가? 노자는 일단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들으거나 보려고 해서는 세계의 진실한 접근을 할 수 없다고 말한다. 보이는 대로 보는 사람이 봐야 하는 대로 보는 사람을 항상 이길 수 있다. 세계의 진실에 접근하려면 보는 능력은 유지하되 되도록 수동적인 자세를 가져야 하고 듣는 능력을 유지하되 되도록 수동적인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것이다. 손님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 이념이 최대한 약화되거나 사라져서 아무 정해진 틀 없이 손님의 태도로 세상을 만나면 세상 자체를 혹은 넓은 세상을 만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등장한 진짜 자기는 굳은 틀 대신에 궁금증과 호기심만으로 세계를 만나기 때문에 세계와 진실한 관계를 맺는다. 무아는 자기가 세상과 관계할 때 사용하는 틀을 최대한 약화시키는 것이다. 그 굳은 틀이 사라지면 그에 따라 자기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본래의 자기, 진짜 자기가 등장한다. 이렇게 등장한 진짜 자기는 굳은 틀 대신에 궁금증과 호기심만으로 세계를 만나기 때문에 세계와 진실한 관계로 맺어진다. 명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노자는 대립면이 서로 의존하며 존재한다는 이 사실을 이해하는 것을 명이라고 했다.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인식이 지라면 둘 사이의 관계성과 변화를 동시에 인식하는 능력이 명이다. 대립면을 동시에 파악하는 능력이 명인데 노자는 이 명의 태도를 가져야 세계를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다고 보는 것이다. 진정한 앎을 어떻게 찾아가야 하는가? 배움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언가? 자기가 이 세계에서 어떻게 살다 갈 것인가를 알고 그것을 수행하는 일이 진정한 배움의 길이다. 저마다 삶은 자기 자신을 향해 가는 길이다 라는 헤르만 헤세의 말을 한 번쯤 상기할 필요가 있다. 철학은 배움을 끊는다 라고 해석되지만 배움을 부정한다기보다는 모방하는 배움의 태도에만 빠지지 않는다는 뜻이다. 배움 너머의 궁금증과 호기심이 작동하는 질문하는 배움의 자세가 필요하다. 공부를 할 때 무엇을 습득하느냐보다는 중요한 것은 그것을 왜 습득해야 하는지 각성하고 자각하는 것이다. 왜라는 질문에서 궁극적으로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라는 질문까지 제기돼야 한다. 자기가 이 세계에서 어떻게 살다 갈 것인가를 알고 그것을 수행하는 일이 진정한 배움의 길이다. 항무욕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노자는 수단으로 여겨야 할 것들을 중시하는 이런 좁은 마음을 욕망이라고 하는 것이다. 항무욕, 즉 무욕의 자세를 견지한다는 말은 수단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실수를 범하지 않는 뜻이다.
산을 보며 산속으로 들어가면 산이 보이지 않게 된다. 산속에 들어가 있으면 산의 얼굴이 안 보인다. 혁명 전까지는 혁명의 얼굴을 정확히 보지만 막상 혁명 안으로 들어가면 혁명이 시야에서 사라진다. 이제 권력과 완장만 보인다. 무욕의 태도를 지키면 양심과 기본이 항상 시야에 머문다. 국가의 통치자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노자 사상의 수사학적인 특징은 무위 이불이 불의에서 가장 잘 드러난다. 뒤로 물러서라. 그러면 앞설 것이다. 구부려라. 그러면 온전해질 것이다. 줘라. 그러면 갖게 될 것이다. 이 표현들이 모두 무위 이부 불의로 수렴된다. 상식적으로 보면 가져야 갖는다고 생각하는데 노자는 줘야 갖는다고 한다. 또 구부리는 것까지 담아야 진정으로 온전해진다고 말한다. 앞서려고만 하는데 뒤서려고 해야 앞서게 된다고 하고 모두 유무상생의 원칙에서 나온 행위 방식들이다. 통치자는 득도해야 한다. 통치자에게 득도란 자연의 운행 원칙인 유무상생을 국가 운영에 응용할 수 있다는 뜻이다. 저것을 버리고 이것을 취하라는 의미가 무엇인가? 넓고 복잡한 삶을 제한하고 규정하는 것들을 버려야 한다. 그래야 꿈을 꾸는 존재가 될 수 있다. 거피 취자는 정해진 이념을 따르는 자가 되지 말고 너의 꿈을 꾸는 자가 되라는 뜻인 것이다. 정해진 이념을 수행하는 자가 되지 말고 이념의 생산자가 되라는 뜻이다. 도덕경의 전체적인 맥락을 짚어보면 우리 가운데 한 명이 되려 하지 말고 우리에서 벗어나 고유한 너로 존재하라는 웅변을 느끼지 않을 수 없다. 무위와 갓난아기 상태는 어떻게 연결되는가? 노자에 따르면 인간은 처음부터 완벽한 상태로 태어나므로 그 완벽한 상태를 잘 유지하고 유지하는 것이 핵심이 된다. 인간의 삶 자체를 한편의 영화로 본다면 자기가 어떤 스토리를 어떻게 쓰는지가 중요하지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방식대로 썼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인생은 너무나 짧다. 그러니까 1분 1초라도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백성들을 우직하도록 한다는 게 무슨 의미인가? 지혜의 좁다란 범위에서는 사는 사람은 가볍고 확신에 차있기 때문에 분명하고 똑똑해 보이기 쉽지만 명의 활동을 하는 사람은 대리면 사회를 왕래해야 하기에 좀 어눌해 보일 수 있다. 작은 지식이나 믿음의 형태를 띠는지 지혜에 갇히면 스스로를 알지 못하게 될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그것을 자기의 생각으로 착각한다. 노자는 분명히 말한다. 지혜만 빠져있으면 세계의 반쪽으로만 만족하고 용감해진다. 그 용감함이 나라를 망친다. 세계는 유와 무가 분명한 경계 없이 서로 의존하고 있다. 이 세계는 관계와 변화 속에 있어 어떤 본질을 기준으로 경계가 분명하고 예리하게 나누어질 수 없기에 세계의 존재 형식을 그대로 따르면 어리숙해 보인다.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이 없으면 사람은 쉽게 악에 빠진다. 그래서 노자가 도덕경 3장에서 저 좁은 지식에 갇힌 헛똑똑이들이 함부로 날뛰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 라고 했다. 행적이 아니라 계약서를 따진다는 의미는 무엇인가? 그때 당신은 무엇을 했는가? 나는 그렇게 살지 않았다 라고 말하며 과거의 행적으로 현재의 자신을 정당화하거나 상대방을 무력화하려는 시도들을 논쟁에서 많이 볼 수 있다. 이것은 소인들이나 하는 행동이다. 덕을 갖춘 내공이 높은 사람들은 과거의 행적을 따지면서 지금의 논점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 누군가가 미국을 반대하는 어떤 주장을 한다. 그러면 우선 반대하는 내용이나 주장이 설득력이 있는지를 살펴봐야 한다. 자기만의 사유 능력이 배양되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휩쓸리게 된다. 나라를 작게 하라는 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개인들이 각자 개성과 자율성을 발휘해 자발적 통합을 이루는 조직이 더 강하다고 보는 거다. 노자는 이 상태를 소국과민이라고 말한다. 자기 삶의 양식이 자기로부터 나오지 않거나 세계와 관계하는 방식이 자기로부터 나오지 않는 삶은 결코 창조적일 수 없다. 자기를 익명성 뒤에 숨겨 우리라는 일반 명사 속에 함몰되게 하지 말고 나라는 고유명사로 살려내란 뜻이다. 현대사회에서 도덕경은 어떤 길잡이가 될 수 있을까? 어떤 고전도 자기 안에서 자신의 문제의식이나 욕망보다 커서는 안 된다. 자기가 고전을 지배해야지 고전에 지배되면 안 된다. 인간은 항상 세상에 대한 궁금증과 호기심을 최대한 많이 그리고 직접 가져가야 한다. 열중하면서 숭배하지 말고 자기보다 크게 보지 말아야 한다. 경전이나 고전에 그것에 의해서 자기가 손상되는 일이 없이 그것들을 밑거름으로 해서 자기를 키울 수 있다. 이론을 키우기 위해서 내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이론이 나를 키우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노자의 철학이 인간중심주의를 극복할 대안이 될 수 있을까? 노자는 자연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자세히 관찰하고 거기에서 어떤 원칙을 발견한 후 그것을 인간 사회에 적용하고자 한 사람이다. 이때 발견한 자연의 운행 원칙을 노자는 도라고 한 것이다. 주인이 아니라 손님의 태도로 이 세계를 대하는 자세를 보면 노자의 사상은 근대주의나 인간 중심주의를 넘어서 대안이 될 수도 있다. 지금 인류에게 필요한 태도가 겸손한 손님의 자세이니까 그렇다. 그래야만 이 지구에서 자연과 조화로운 공생을 도모할 수 있을 것이다. 세계를 관계로 표현하는 대표적인 사상가 가운데 그 한 명이 노자다. 관계론으로 보면 노자의 모든 사상이 다 설득력 있게 도출된다.
노자 사상의 해체주의적 면모는 어떤가? 지적 활동이 독립적이지 않고 종속적이면 자기에게 주입된 철학을 이 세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줄 만병통치약으로 착각한다. 철학자들이 그러했듯 내가 발견한 문제를 어떻게 보편적으로 승화할 것인가 라는 고민을 철저하게 해야 한다. 도덕경을 읽은 사람들은 도덕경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라고 설명하라기보다 노자의 사상을 빌려 지혜의 근육을 단련하고 사유를 확장해야 한다. 그동안 노자를 계속 이야기해온 이유가 무엇인가? 노자를 접하고 받은 첫인상은 사유의 폭이 크고 자유롭다는 것이다. 이것저것 세밀하게 따지지 않고 억압적이지 않은 자유로운 기풍을 느끼고 깊이 매료되었다. 철학적으로 보면 공자보다는 노자가, 노자보다는 장자가 사유의 폭이 넓고 추상 정도가 높다. 이 시대의 젊은이는 어떤 길을 찾아야 하는가? 젊은이들에게 호락호락한 현실은 어느 시대에도 없다. 시대마다 항상 다른 문제들이 생기기 때문이다. 인류의 발전사는 언제나 호락호락하지 않은 현실의 문제를 고민하고 해결한 결과들의 축적이다. 자신의 자발성에 집중하지 않는 사람은 항상 시선이 외부로 향하게 되어 있다. 그런 사람들은 고유한 나 자신을 중시하기보다 차라리 우리 가운데 한 명으로 존재하는 것을 더 편안히 해야 한다. 자치와 자율능력을 회복해야만 일반 명사가 아닌 고유명사로서의 삶을 살 수 있다. 우리 시대의 철학과 문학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 철학은 시대의 산물이어야 한다고 말하고 싶다. 철학자들은 모두 그 시대를 진실하고도 치열하게 산 사람들이다. 혹자는 그런 사유의 결과를 수용하는 것을 철학이라고 착각하기도 한다. 철학은 구체적인 문제를 추상적인 고도의 높이에서 사유하여 보편화하는 지적 활동이다. 제가 이상적으로 여기는 인문적 활동은 구체적인 세계의 문제를 역사적으로 관찰하고 철학적으로 승화하여 문학적으로 표현하는 것이다. 당신은 당신 시대의 누구였는가? 당신은 무엇을 봤는가? 거기서 무슨 문제를 발견하고 무슨 불편함을 느꼈는가? 그 불편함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당신은 무엇을 했는가? 도대체 당신은 누구인가? 이런 질문들에 수준 높게 반응하는 것이 철학이고 문화이어야 한다고 믿는다.